자, 오 강 gateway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ateway. 자, 이 글의 주제 한번 봐볼게요. 자, 의사결정할 때 확률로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의사결정할 수 있는 방법이다. 직관으로 하는 게 아니라 확률, 숫자로 의사결정하는 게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 이게 요지인데 한번 가볼게요. 자, 평생 동안 우리의 여정의 모든 단계에서, 그치? 우리는 분기점을 만난대. 음, 많은 각기 다른 길을 가진 분기점을 만나는데, 자, 이어지는 길이야, 이어지는 길. 그 길이 어디로 이어져? 먼 곳으로 이어진대, 먼 곳으로. 됐죠? 자, 그래서 매번 우리가 인생에서 선택을 할 때는 불확실성이 수반된다는 거야. 어떤 길이 너를 어떤 목적지로, 다시 어떤 길이 너를 너의 목적지로 데려다 줄지에 관한 불확실성이 수반이 된대. 됐죠? 내가 A라는 선택을 하면은 어디로 갈까? 불안불안하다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가볼게요. 자, 그래서 의사결정을 할 때 우리의 직관을 신뢰, 의사결정하기 위한 직관을 신뢰하는 것은 직관에만 의존하잖아? 그럼 결국 어떻게 돼? 우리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우리가 차선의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이- 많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느낌대로 하면 그게 좋은 선택이 아닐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야. 괜찮죠? 그러니까 그 인생의 스- 선택의 불확실성을 숫자로 바꾸는 것은, 숫자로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강력한 방식, 어떤 강력한 방- 어떤 강력한 방식인데, 자, 내가 선택한 경로를 분석하고, 괜찮아? 너의 목적지로 가는 지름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방식이라는 거야. 그래서 숫자로 의사결정하는 게 중요하다. 오히려 좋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게 주제가 되는 거지. 자, 숫자 얘기하고 있어. 확률에 관한 수학적 이론은 위험을 없애지는 못해. 그래도 리스크는 존재한다는 거야. 하지만 자, 확률의 수학적 이론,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위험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허용을 한다는 거지. 그 숫자로 의사결정을 하는, 확률로 의사결정을 하려는 그 전략은 분석하는 거야. 모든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를 분석하는 거야. 미래가 쥐고 있는. 자, 그리고 뭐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 그 시나리오들 중에 어떤 비율이 성공으로 이어지고 실패로 이어질까? 그것을 알아보는 전략이래. 됐죠? 자, 이것은 이렇게 그 숫자, 확률로 의사결정을 하면 자, 너에게 훨씬 더 나은 미래의 지도를 선사한다는 거지. 괜찮죠? 어떤 길을 선택할지에 관한 너의 의사결정의 토대를 이루는, 됐죠? 미래의 지도, 더 나은 지도를 너에게 선사를 한대. 됐죠?
그래서 확률로 의사결정하려는 그 전략 잘 세우잖아? 그러면은 어, 미래 지도를 얻게 되고 그 미래 지도를 기반으로 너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져. 어떤 길을 선택할지에 관해서. 됐죠? 그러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자, 출제 포인트 한번 살펴보면은 자, 능동관계라서 ing 쓴 거다. 괜찮아요? 먼 길로 이어지는, 이끄는 길. 그 다음 표현주의에 end up with니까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자, 얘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해 주는 게 적절해. 자, 그 다음에 자, 이 단어 강력한이란 뜻이고 병렬 구조 잘 한번 봐줘. 병렬. 그 다음 병렬 한번 잘 봐주자. 괜찮죠? 그래서 자, 굳이 뭐 주관식으로 출제가 된다면은 주관식으로 출제된다면은 뭐 요 정도 봐봐. 요 정도. 어떤 길이 너를 너의 목적지로 데려다 줄지. 그다음 어 그것들 중 어떠한 비율이 성공으로 이어질지 혹은 실패로 이어질지. 자, 요 표현 한번 잘 봐주고. 괜찮죠? 그리고 which path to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지. 요 정도 주관식으로 어, 출제 예상을 하는 거야. 자, 됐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